그 다음에 두 번째 날에는 세 군데 정도를 갔는데 어디 어디 갔냐면 얼타라는 화장품 가게랑 그 다음에 마이클스라고 DIY 공예품 뭐 이런 거 재료를 살 수 있는 그런 가게랑 세 번째는 피어원이라고 해서 이제 인테리어 소품 뭐 가구 뭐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샵 세 군데를 갔어요. 조카가 얼타에서 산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걸 샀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여행용 트래블 화장품 키트예요. 여기 써있 보면은 트리허트라는 브랜드고 여기 보면은 로즈 아르간 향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해서 바디 로션이랑 바디 버터 그리고 스크럽이랑 그리고 이제 바디 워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가격을 보니까 15달러 정도였어요. 만약에 두 개를 사면 하나가 50% 가격으로 돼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또 특히 한국에서는 제가 이런 제품은 못 봤던 것 같거든요.
이 제품은 들어와 있는데 아마 여행용 키트는 없을 수도 있어서
응. 맞아. 더 좋은 건 이게 여행용 키트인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서 제 생각엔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샀고 그다음에 제가 포장을 뜯어가지고 포장된 건 보여드릴 수 없는데 이게 브러쉬 세트인데 아마 한국 여성분들은 아실 거예요.
매일 쓰고.
이거 에코툴이라는 브랜드의 브러쉬 세트거든요. 보이시나요?
에코툴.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솔직히 이게 사기가 힘들어요. 제가 알기로 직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올리브영이나 이런 그런데 뷰티 판매하는 그런 데서는 이런 걸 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딱 얼타를 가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이 13달러. 이렇게 몇 가지요?
이렇게 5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인데 13달러인데 심지어 저는 할인을 받아서 거의 11.7달러 정도에 구매를 했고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이 정도 간격으로 15달러 이상 구매하면 3.5달러 할인을 해주는 쿠폰이 와요. 그럼 이거를 각각 어떻게 쓸 거야?
지금 써봤던 거는 이거 써봤고 그리고 이거 중간 거 크게 두 가지 써봤고요. 또 이거 세 가지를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모질이 엄청 부드러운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두드릴 때는 진짜 부드러워서 좋은데 이걸 만약에 조금만 이렇게 밀듯이 사용을 하면 약간 따갑더라고요. 부드러운데도. 그래서 제품 자체는 굉장히 좋고 가격 대비는 되게 좋은데 대신에 그런 거는 자주 거의 느껴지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 좀 세게 한번 해봤어요. 보통 저 브러쉬를 사면은 꼭 한번 그런 건 테스트를 해보는데
일부러 어떤 거? 저희 조카는 화장에 대해서 되게 잘 알거든요. 저도 미국 와서 화장을 계속 몇 년 안 하다가 새로 화장을 하려고 하니까 진짜 화장법이 다 바뀌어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뭐야?
그래서 이거 블러셔용으로 썼는데 여러분 이거는 그냥 뭐 괜찮아요.
뭐 블러셔로.
얘네 세 개는 이거 얘는 쉐딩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용도가 뭐야? 이거는
적당 지금 크기가 이 정도 되니까 코 쉐딩이나 블렌딩할 때 쓰시면 되고요.
블렌딩 하는 거?
이거는 메이크업 베이스, 그러니까 눈두덩에 베이스 바를 때 이 정도 크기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되게 굉장히 잘 발려요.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눈 밑 삼각존.
모질도 좋은데 구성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 곳은 아까 말씀드린 마이클스에 갔는데, 저는 먼저 요거를 구입했는데, 좀 자잘한 물건 같은 거 정리를 하던지 아니면은 그 주방 도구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요런 식으로 네 칸으로 수납이 되는데 이걸 담아놓을 수 있는 높이가 이렇게 다 달라요. 그래서 요거를 서랍에 넣어놓으면 다 잘 뒤섞이기 쉬운 애들, <laughs> 그런 애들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해서 사봤는데 이게 가격이 $20라고 써있죠. 근데 이게 70% 할인이었어가지고 $6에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게 나무로 이렇게 된 제품은 만져보면 이 마감이 되게 거친 애가 있고 부드러운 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목공은 잘 모르지만 여기 이렇게 만져봐. 부드럽게.
부드럽네.
그러니까 사포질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 <laughs> 여름 장신구 두 가지 샀는데 제가 사용을 해서 지금 꺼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팔찌. 그냥 사이즈는 한 가지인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도 예쁘지만 약간 이렇게 딱 끼게 이렇게 이제 하려고 구입을 했고요. 얘는 귀걸이인데요. 링 귀걸이인데 하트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귀에 착용하면 좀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좀 귀여운 그런 거고, 얘도 할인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팔찌는 3.97, 4달러 정도니까 한 5,000원?
진짜 싸다.
5,000원이 안 되는 거고, 귀걸이는 더 싸요. 2.77. 그래서 이것도 한 3,500원? 그 정도? 근데 이제 알레르기 없으신 분들은 이런 여름에 그냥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을 뭐라고 할까?
빈티지.
그래.
빈티지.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영하면서 빈티지 같아.
컬러나 이런 게 약간 녹슨 것 같기도 <laughs> 하고. 근데 저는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저는 요렇게만 구입을 했고, 조카는 더 간단하게 구입했는데 되게 유용해요. 저는 생각을 못한 건데 여러분도 아마 적용해 보실 만할 거예요.
제가 산 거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 매장이 핸드메이드, DIY 이런 부속품이나 이런 소품을 판매하는 데인데 아이보리 색깔 에코백 천에 손잡이 부분에 있는 거를 이렇게 팔아요.
DIY. 손잡이 천 같은.
근데 이게 제 기억에 2달러였나? 되게 엄청 저렴했거든요.
4.99달러인데 2.99달러.
근데 이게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런 그냥 천이에요. 이렇게 보이나? 근데 제가 이거 왜 샀냐면은 근데 제가 원래 보통 귀걸이를 보관을 할 때 이런 그냥 비닐팩에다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귀걸이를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면 귀걸이 모양도 유지가 되고 잘 보이면서 되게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여행 올 때 가지고 온 귀걸이인데
완전 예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종이나 플라스틱에 보통 껴서 판매가 되잖아요.
이렇게 낀 거예요.
일반 액세서리들은. 제가 한국에 갔는데 조카가 아까 보여드린 비닐에 이렇게 하나하나 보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비닐을 샀는데 거기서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비닐 이렇게 한 다음에 비닐에 이거를 넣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길이도 딱 적당해서 이렇게 드롭 귀걸이, 롱 귀걸이를 딱 꽂아놓고 비닐팩에 딱 넣으면 모양이 이렇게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게 잘 보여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일단 이거를 이모한테도 반 나눠주고 가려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귀걸이 몇 개 좀 자주 쓰는 거는 저렇게 보관하려고. 근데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로 간 곳은 인테리어 샵인데요. 피어원이라는 곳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뭘 샀냐면요. 솔직히 이제 거길 갔는데 인테리어 샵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주부도 아니고 저는 그냥
구경만 하다 가야겠다.
집에서 그냥 부모님 밑에서 사는 나부랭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인테리어를 꾸미고 막 이런 걸 사서 가지고 가기가 그랬는데 진짜 제가 이걸 딱 보는 순간 저는 정말 여기 보면 비즈가 큐빅이랑 비즈가 이렇게 박혔거든요.
<laughs> 나부랭이 뭐야?
보이시나요?
아, 예쁘다.
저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긴 예쁘다.
이게 빛을 받으면 진짜 너무 예뻐요.
영롱하다.
그쵸?
<laughs>
대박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 방에다가 사진을 딱 걸어가지고 근데 이게 얼마였지?
이게 9.99.
9달러. 25% 할인을 받아서 7달러 중반대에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
7달러 50.
이렇게 하나 액자를 구매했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역시 대박이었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는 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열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바로 차량용 방향제예요. 보기에는 차량용 방향제 같지가 않은데 이렇게 딱 열어보면 요거를 뒤에 이렇게 꽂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이런 식으로 딱 그 에어컨 있는 데다 딱 꽂으면 여기서 이제 향이 나는 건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랑 이제 세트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게 약간 향 스틱?
향기 나는 스틱.
향기 나는 스틱인데 이게 종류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꺼내서 여기 안에 넣고 이렇게 닫은 다음에 꽂거나 아니면 여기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어요. 고리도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거울에 그냥 이렇게 걸어도 되고 꽂아도 되고.
맞아, 맞아. 여기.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해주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가격도
이게 clearance section에 있었어가지고 거의 다 40% 정도 할인이 된 상태라 이렇게 스틱하고 이거하고 원래 가격은 그러니까 얘가 6.99, 얘가 4.99니까 사실 5달러, 7달러니까 이렇게 세트에 12달러 정도 하는데 할인이 들어가서 한 7, 8달러 두 개 합해서 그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주변에 차량이 있는 분들은 방향제 싫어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를 샀어요. 그래서 저 비어 투어 할 때 차에 달아봤는데 완전 되게 좋더라고요.
스틱 하나에 15일 정도 사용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들이나 주변 친구들한테 차 있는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딱 좋겠다 싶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그냥 우연히 발견한 건데 트럼프 카드? 트럼프 카드 그냥 예쁘길래 구매했어요.
이게 열어봤어?
응, 열어봤어. 이제 주로 친구들이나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카페에서 딱히 할 게 없잖아요. 그럴 때 원카드나 이게 소소하게 뭘 막 하는 걸 좋아하는데 마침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여기 있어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어요.
카드놀이 할 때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되게 저렴했고.
약간 그 플라스틱 재질이야. 마이클에서 샀네요. 마이클즈에서 샀고 얘는 2달러예요. 트럼프가 그냥 종이로 된 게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 코팅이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종이로 된 거는 진짜 금방 낡아지고 구겨지거든요.
코팅이.
근데 저는 너무 싸서 2달러밖에 안 해가지고 그런 건 줄 알고 에이 그냥 미국에서 또 파는 카드를 하나 사려고 하나 보다 해서 그냥 사게 놔뒀는데 2달러 치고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심지어 종류가 세 종류였어.
아, 그림이? 아, 심심할 때.
심심할 때 좋아한다.
그리고 놀러 갔을 때도 좋고.
아, 그치. 고스톱 대신에 이거 쳐도 돼. <laughs>
<laughs> 저는 제가 피어원에서 산 거는 이 조카가 지금 보여드린 거랑 똑같은 거 샀어요. 그리고 충동구매 하나 했어요. 조명 장식품인데요.
불을 켜볼게요. 요렇게 네온 컬러가 나오는 장식품이고요. 요걸 눌러서 잠깐 볼 수도 있고, 밑에 이제 건전지가 3개 들어가거든요. 건전지 AA 건전지, AA 건전지 3개 넣고 이렇게 키면 계속 들어가 있어요. 근데 되게 귀엽죠? 저는 이거 선인장 모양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유니콘 모양도 있고 별 모양도 있고 그래서 원하는
근데 여담이 이걸 사서 이제 이모부한테 이거를 보여줬거든요. 그때 <laughs> 이모부 표정이 <laughs> 살짝
가끔 왠지 얘는 좀 포인트로, 그래서 제가 별로 반응이 뚱하길래 기분이 나빠가지고 제 컴퓨터 책상에 데코 하려고요.
좋겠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40% 할인을 해서 7.48달러였어요.
8,000원?
한 8, 8, 9천 원 정도?
8,000원 중반대? 8,500원?
그 정도인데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귀엽고, 그리고 이거 건전지로 돌아가는 거라서 뭐 코드를 꽂거나 그러려면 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제한돼 있잖아요.
괜찮지? 응.
선이 막 이렇게 다니는 것도 있고, 근데 이건 그게 없어서 저는 이제 이렇게 구입했어요. 짠, 짠. <laughs>